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입니다. 편한 밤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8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일단 어저께 움직임 먼저 볼게요. 어제는 제가 57.980 자리에서 롱 포지션 진입 구간 외 여기는 4시간 차트 지지선에서 요거 깨지지 않으면, 요거 깨지면 bottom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는 구간이었지만 4시간 차트 지지선 마지막 남은 지지 구간이었기 때문에 반등 구간도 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반등 잘 나와 주었고 1차, 2차 저항까지 다 치고 올렸습니다. 자, 근데 딱 정확하게 여기까지만 올리고 더 못 올리죠? 여기까지만 올리고 더 못 올립니다. 자, 이유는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오늘 움직임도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2시간 차트를 먼저 볼게요. 12시간 차트 보시면은 12시간 차트에서 아직까지 의문이 살아있죠. 얘가 양운으로 바뀌어줘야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얘가 여기서 이 의문이 양운으로 바뀌려면 시간이 필요하든지 아니면은 강한 상승이 필요합니다. 500불, 1000불 이런 건 안 되고 여기서 진짜 이렇게 막 진짜 뭐 61K까지 이 정도까지 빵 올리면은 얘가 양운으로 바뀔 수 있겠죠. 근데 그 정도는 좀 힘들다. 근데 일봉 차트도 보시면 일봉 차트도 아직 의문이 두꺼워요. 12시간하고 일봉 차트가 아직 의문이 두껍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아직까지 강하게 반등하기 힘들다. 근데 그러면은 12시간 차트는 이제 얘가 오후 9시 다음 캔들이 생성이 되면서 양운 이 상태를 유지해준다면 양운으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일봉 차트는 얘기가 다르죠. 왜? 일봉 차트는 하루에 캔들이 하나씩밖에 생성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얘가 강하게 올려주면 여기서는 이제 과매수 구간이 되는 거죠. 과매수 구간. 그럼 다시 조정이 내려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 체크. 그래서 여기까지는 올릴 수 있으나 여기까지 터치하고 조정도 강하게 나올 수 있다. 지금 현재 12시간 차트까지 골든 크로스 이상 없고요. 어저께 눌림자리였었으나 이거 다시 올려주면서 풀어줬죠. 4시간 차트 지지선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일봉 차트 현재 골든 크로스 이상 없고 전체적으로 골든 크로스 다 나와 주었습니다. MACD golden cross 다 나와 주었지만 여전히 큰 추세는 아직까지 하방이 좀 유리한 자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지금 오늘 중요한 지표 발표는 없고 테더 도미넌스 보시면은 테더 도미넌스 12시간 차트 볼게요. 테더 도미넌스가 저항선 터치를 못하고 중앙선 한번 건들고 저항 터치 못하고 다시 중앙선 자리에서 비벼주고 있고 의문으로 살짝 바뀌어 있는 중에 얘는 현재 데드 크로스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일봉 차트 보시면은 데드 크로스 유지가 되고 있는 중에 일봉 차트 아직 중앙선 터치 안 했죠. 요렇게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우리 비트로 봤을 때는 여기 의문 저항대, 여기 의문 저항대가 저항 구간이 될 수 있고 여기 고점 자리가 저항 구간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테더 도미넌스가 만약에 여기서 꼬리까지, 중앙선에서 꼬리까지 밀리면서 만약에 반등에 성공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비트는 여기 4시간 차트 저항선까지 이렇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좀 올렸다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요거 체크. 그 다음 58.943 자리는 뭐냐면은 여기 구멍들 메워주는 구간이거든요. 1시간 차트 여기 의문 지지대, 양운 지지대, 30분 차트 중앙선, 1시간 차트 양운 지지대, 2시간 차트 중앙선, 그 다음에 3시간 차트 여기 양운 지지대, 4시간 차트 양운 지지대, 6시간 차트 여기 중앙선, 그 다음에 8시간 차트 여기 구멍 메워주면서 중앙선, 12시간 차트 구멍 메워주면서 의문으로 바뀔 수 있는, 두꺼워지는 수 있는 구간, 그 다음에 일봉 차트도 의문 지지대, 여기 의문 지지대 플러스 이거 이탈하면 의문이 두꺼워지는 구간. 그래서 요거 이탈하면 위험합니다. 우리 비트는 58.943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 지켜줘야 상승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터치하고 반등하던지, 메워줄 거 메워주고 가자 이렇게 하면서 4시간 차트 저항선까지 터치했을 때 조정 나온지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뭐 특별하게 위험한 자리다 뭐다 이런 거는 아직은 없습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여기까지 올라와서 버티면 상승 우위 패턴으로 바뀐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면 상승 우위로 바뀐다. 이거 어저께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말씀드렸으니까 두 번 말씀은 드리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 여기서 계속 올리면서 4시간 차트 저항선까지 올려주는지 보시고, 4시간 차트 저항선 위에 캔들들에서 <clears throat> 6시간 차트 저항선이 있고요. 8시간 차트는 저항선이 조금 더 위에 있어요. 그래서 4시간, 6시간 저항선 터치했을 때 조정 나오는지 요거 체크, 여기 이 자리 체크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오후 분석글, 그 다음에 오후에 영상, 그 다음에 저녁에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60.284짜리 저항 구간이니 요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요거 이탈하면 좋지 않다, 여기 체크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